오케이. 아, 압구정시골쥐 이 히피스 카페에 새벽에 아, 누가 침입을 해가지고 담배빵 테러하고 차량을 파손시키는 사건이 일어났는데요. 이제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제가 인스타에 그 수배를 내리고 경찰에 신고해서 지금 수사과로 넘어간 상황에서 그 범인이 자수를 해왔습니다. 그러고 나서 그 어머니하고 통화를 했고 오늘 오후 두 시에 와가지고 저랑 어, 만나기로 했는데요. 담배꽁초 여기 던져가지고 작살난 거, 이런 것들 진짜 구할 수도 없는 부품들인데 이게 보이십니까? 이거 이렇게 박살내고, 지금 차들을 다 확실히 확인을 안 해서 그런데 피해가 훨씬 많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아, 예, 포르쉐 시트에 담배빵, 여기도. 그리고 새벽에 와가지고 차량 곳곳에 지금 테러를 다 자행하고 박살내고 불법 침입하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. 그 오후 두 시에 어머니하고 통화를 했고 오후 두 시에 아 이제 부모님과 같이 와서 해결을 한다고 하니까요. 일단 보죠. 너무 화가 나고 진짜 이 복합문화공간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진짜 문 닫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드네요. 정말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. 정말로. 어떻게 얘기는 들어보셨어요?
저는 정확히 얘기를 잘 못 들었고요.
네네.
아내 통화해서 저는 급하게 왔고.
일단은 뭐 경찰이 아침에 출동을 했고요.
네네.
재산 피해가 크다 보니까 지금 형사과로 넘어간 상태예요.
네. 네.
그리고 씨씨티비를 다 확보해 갔고, 뭐 어제 술을 먹었다 그러는데 뭐 본인이 한 행동은 기억이 나?
네.
네, 근데 제가 진짜 그 담배로 지졌다고 하시는데
시, 아, 이렇게 나오면 대화 자체가 안 돼요.
아, 아, 그
씨씨티비 자체에 다 찍혀 있기 때문에 지금 저도 너무너무 황당하고, 제가 사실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디엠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.
네.
하루에 뭐 백 건, 이백 건씩 받는데 문득 아침에 경찰이 왔는데 생각이 나더라고요. 뭐 차에 절을 하고 갔다라고 저한테 디엠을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씨씨티비를 돌려보니까 차를 차, 뭐 술에 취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차 쪽에다 대고 이렇게 인사를 다 하고 갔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담배 뭐 이런 것들 행동이 한 시간가량 계속 이어졌고요. 그 과정에서 차량들이 파손된 것들을 명확히 다 경찰들이 찍어갖고 씨씨티비 다 확보를 해갔어요. 근데 사실 어머님이 너무 속상해 하시니까 대화라도 좀 한번 해볼까 하고 제가 그 약속을 잡은 거예요. 친구가 그럼 이번에 수능 봤나요? 그럼 이제 열아홉?
이, 이번에 수능을 안 봤습니다.
어... 아니 대학교까지 갈 정도로 그렇게 컸으면서 왜 그런, 저는 진짜 상식적으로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사실.
그,
저도 뭐 물론 고등학교 때 말썽 많이 부리고 그렇게 했지만 사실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많아요. 물론 뭐 술을 먹었다라고 해도 백 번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본래 근데 술 먹고 물론 뭐 성인이 뭐 이제 성인이나 마찬가지죠.
네.
저도 고등학교 때 술을 먹고 그랬으니까.
네네.
아버님 죄송한데 제가 반말로 얘기해도 될까요?
예,
친구한테? 너는 술을 언제부터 먹었니? 솔직히 이게 본격적으로 막 먹기 시작한 때가
본격적으로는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.
일 학년 때? 그럼 술 먹을 때마다 사고를 쳤어?
아니,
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. 얘가 막 말썽 엄청 부려갖고 대학도 포기하고 완전 어머님이 전화 주셨을 때는 좀 되게 좀 말썽을 부리는 애구나. 그래서 진짜 그냥 가만 안 둬야 되겠다. 정말 너무 화가 났고 고개 들어.
예, 아니, 아, 죄송.
아니, 고개 들어 왜? 저도 고등학교 때 사고를 진짜 많이 쳤거든요. 저희 부모님한테 진짜 대못 박아가면서 지금 이제 하나씩 빼드리고 있는 중이지만 저는 사실 차 부서진 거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근데 사실 아까 어머님 되게 슬퍼하셨잖아요. 그때 그냥 거기서 끝내려고 그랬었는데 어머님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본인이 그걸 감당을 못해서 자살하겠다고 얘기를 하겠다고. 한마디만 할게요. 지-, 그게 잘못된 거잖아요. 그 미친놈이잖아요, 진짜. 그런 일 때문에 부모한테 자살을 하겠다라고 그런 얘기들을 하고. 저는 그거에 대해서 더 화가 났고 그래서 얼굴을 꼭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, 사실은. 그 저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 거예요. 사실 어머님 전화 받자마자 제가 우리 그 출동했던 그 순찰관한테 전화를 했는데 안 받더라고요. 그 제가 뭐 사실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 한 몇 번 있었으니까 제가 뭐 돈을 한 푼도 안 받고 합의를 다 봐주고 그냥 좋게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억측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카메라를 킨 거예요. 저는 아버님 정말 죄송한데 저는 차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러면 형하고 꼭 약속을 해줘. 아무 문제도 안 삼고 고소도 다 취하해 드릴게요. 그 대신 한 가지만 약속, 몇 가지만 약속을 해줘.
네,
네가 스스로 통제하기 전까지 술은 안 마시는 게 좋아.
네, 안 마시겠습니다.
그리고 형도 사실 좀 부모, 뭐 질풍노도의 시기가 있었지만 아무리 그런 상황이 와도 네가 감당을 못해도 부모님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건 진짜 잘못된 거야. 진짜로. 부모님들이 얼마나 속상해 하시고 얼마나 화가 나시고 부모님들도 엄청 놀라셨잖아요, 사실. 뭐 사실 어머님하고 통화하기 전에는 저는 사실 안 만나도 되거든요.
애를
저희 그냥 변호사 통해서 형사 진행하고 형사 나오면 민사는 백 퍼센트 승소예요. 그냥 뭐 어차피 삼 개월, 오 개월 기다렸다가 그냥 강제 집행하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머님 통화 받고 사실 마음이 많이 누그러졌어요, 사실은. 자식이 저도 그랬지만 제가 잘못했을 때 우리 부모님이 그랬듯이 부모님이 결국엔 책임을 다 지는, 제가 아무런 문제도 삼지 않을게요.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자동차에 대한 배상도 안 물을게요. 다만 이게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. 이제 대학교 가잖아요. 그 대학도 막 포기해서 뭐 어디 깡패하고 그런 친구도 아닌데, 제가 제 거는 제 쪽에서 다 그냥 무마를 시킬 테니까요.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 사실 폭력이나 이런 건 아니니까. 아무튼 사실 부모님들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. 뭐 이제 얘도 성인이고 이제 대학생 될 텐데, 저도 이 친구 앞길 막을 생각 전혀 없고요.
그런 거나 마찬가지더라고요.
저도 예, 서로 억하심정 갖고 싶지 않아요. 사실은 저도 대전에서 계속 살아야 되고, 그래서 뭐 제가 여기서 더 뭐라고 하고 싶거든요. 사실은 엄청 진짜 욕도 하고 싶고 정말 승질 같아서는 진짜 한 대 좁혀고 싶어요. 죄송한 소리지만. 근데 제가 여기서 더 해도 본인이 결국에는 깨우치고 본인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, 너는 형한테 몇 억의 빚을, 빚을 진 거야 진짜로. 그거 생각하고 형 팬이라며.
네.
형 엄청 좋아한다며. 그거 생각해가지고 대학교 가갖고 성적 잘 받고 술도 줄이고 해가지고 진짜 물론 모르겠어. 내 말을 허투루 듣고 그래도 상관없거든. 이 자리에서만 죄송하다고 하면 되는 거거든.
네.
근데 앞으로 행동은 부모님한테나 뭐 대학생활이나 잘 할 거라고 내가 믿고, 모든 부분들은 저는 다 무마를 시킬게요. 지금은 사실 내가 네가 꼴보기 싫거든. 엄청 꼴보기 싫거든. 나중에 대학생활 잘 하다가 뭐 성적 잘 받아서 카페도 놀러 오고 그러면은 그때는 웃으면서 볼 수 있을 거예요. 뭐 인스타도 제가 새벽에 보냈길래 저는 속도 모르고 같이 팔로우 했거든요. 같이 마발 친구까지 맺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질지 상상도 못했고, 제가 그래도 진짜 억하심정에 사진이라도 안 뿌렸던 게 조금 참았던 게 좀 다행이라고 생각되네요.
아휴, 정말 감사합니다.
말씀드려요. 네. 아니요, 부모님들은 전혀 잘못한 게 없어요. 무조건 전적으로 성인인 본인의 잘못이지, 부모님들은 죄가 진짜 전혀 없죠. 뭔 죄예요 사실. 저도 부모님 뭐 많이 박았지만 이제 뭐 잘 하겠죠. 이제 대학 생각 있어서 대학까지 간 친구인데 잘 하겠죠. 알겠습니다. 뭐 여기서 더 이상 얘기해도 제가 무슨 뭐 더 그거 한 것 같아요. 제가 더, 더 죄송스러워지는 것 같고, 그냥 여기서 그냥.